저는 음, 성균 씨가 워낙 배려가 많은 친구라서 어, 항상 어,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더 할 수 있습니다. 내지는 제가 남아 있으면 됩니다. 뭐 이런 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 내가 너무 미안한데, 예, 어, 그 그러면 그럼 나도 있지 뭐.
음.
어. 그러니까 이유 없이 그것이 아주 물 흐르듯이 흘러갈 때가 있었는데 그런 그런 배려를 제가 형인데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미안한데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어, 녀석 참,
나를 진짜로 생각해주네.
어, 어, 예, 예, 예.
뭐 이런 마음이 들죠.
그래서 아, 오늘은 소주 한 잔, 아, 아니, 아무튼 뭐, 예, 예, 소맥 한 잔 하자 뭐 그러고 했었던.
소맥, 소맥. 예. <laughs> 성민.
형이 이제 항상 촬영을 일찍, 이제 저보다 일찍 분량을 일찍 마치면 항상 먼저 들어가지 않고 요 앞에 있을게.
예.
뭐 항상 그 촬영 현장 근처에 요 앞에 있어요. 항상 혼자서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
예, 그 옆에 근처 뭐 중국집이나 근처 뭐 이렇게 국밥집이나 항상 저를 기다리고 포장마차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게 이제 굉장히
<laughs> 포장마차나. 음.
어, 호흡은 뭐 두말할 거 없이 정말 좋은 동생이고, 그리고 저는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영화에서 김성균 씨를 처음 만났는데 그때 이제 윤종빈 감독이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창우란 역할이 누구냐 굉장히 궁금하다 그랬더니 맞추기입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 리딩 자리에서 처음 뵀는데 전 저보다 선배인 줄 알았어요. 아, 뭐 저도 뭐 많이 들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근데 에, 그때 당시에 만났던 느낌은 굉장히 건강한 친구였어요.
음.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몸과 정신이 모두, 예.
네네네. 그래서 어, 저는 아주 좋은 동생이 생겨서 너무, 예, 제가 동생이 없거든요. 아시잖아요. <laughs> 네, 네.
우리는 이렇게 다르다. 왜냐면 지금 너무 끈끈해서 제가
아, 그렇죠. 그 일단 뭐 어, 비주얼적인 면에 있어서는
일단 벌이가 좀 다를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어, 지금 이렇게 당황스러워하는 거.
갑자기 굉장히 진땀이 나면서, 예, 이 참 그 질문이, 아, 그렇죠.
아니 그냥 예.
형제 하면 그렇죠. 뭐 극과극 체험인가요?
예.
아,
<laughs> 아, 뭐.
삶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좋아서 그러는 건데.
그래도 우리 뭐가 있지 않을까? <laughs>
이때니까요.